영희가 돈 안 줬어?
밥 먹자.
너 집 나왔지? 근데 왜 빈손이야? 영희가 돈 준댔는데 안 줬어?
받아서 다 썼어.
웃기시네. 야, 이 미친놈아. 너 그 돈 일부러 안 받았지? 일부러 안 받았지, 이 새끼야! 야, 이 미친놈아! 그 돈 안 받으면 어떡해!
아, 희선이는 영희한테 전화 안 할 거야. 아픈 애한테. 그 정도로 희선이가 생각 없진 않아. 형이 영희한테 뭘 해주고 싶어 하는지 희선이도 알아.
너도 시골 가.
아버지가 신이 나서 가게를 내놨어. 엄마도 서울이 좋다더니 신이 나서 콧노래 부르고. 진미는 엄마가 시골 가면 대학 보내준다니까 좋은가 봐. 엄마가 아빠 모르게 돈 좀 모았나 봐.
잘 됐네.
영희한테 내 돈 받아오는 거 안 쪽팔렸어?
넌데, 응? 그 정도 쪽팔린 건 감수해야지.
무철이한테 죽을 거 아니지?
절대. 게임장 들어갈 거야.
역시. 내가 우리 들어갈 게임장 알아보고 있어.
내 일에 끼지 말라 그랬지. 제발 그냥 넌 떠나라 좀.
나 몰라? 너 두고는 안 가.
내가 몇 번을 말해요. 왕비서님이 하란 대로 하라고 했죠. 왕비서님이 언제 여기다 물잔 올려놓는 거 봤어요? 침대 머리맡에 놓으라고 했잖아요.
그만하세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마음에 안 들어. 같이 산 게 얼만데 보고 배우는 게 없어 어떡해.
왕비서님은 연락 왔어요?
어, 본가로 갔다는구나.
뭔가요?
아버진 아직 쎄하시지만 어머니는 아주 좋아하신다는구나. 기분이 아주 좋아서 전화가 왔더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김치찌개요?
네.
간만에 자기가 밥 안 하고 엄마가 해주는 밥 먹으니까 맛있더래. 목소리가 편하더라.
다행이네요.
형, 나도 도와주고 싶어. 근데 김 사장이 하우스장들한테 뭐라고 말을 했는지 다들 형이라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미안해, 형.
됐어. 그만 미안해하고 들어가 봐. 이제 방법은 하나야. 우리가 선수들 모아서 호텔에서 하는 거. 어디가 형?
희성이한테 가 있어. 나 웃음대. 어딨어요?
어때, 내 조건이? 이번 조건을 받아들이면 너랑 나랑 계산은 끝나는 거지. 깨끗하게.